우리 아이와 하루 종일 뭐 하며 놀고 계신가요? 오늘은 또 뭐 하고 보내지? 라고 고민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첫째 가정보육 3년, 둘째 가정보육 2년째 진행 중인 실제 육아시간 만렙의 아들둘 엄마입니다. 제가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고 데리고 있다고 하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그럼 아이랑 뭐하고 놀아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요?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별거 없는데 라고 말했지만 그런 질문을 자주 받으면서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정리를 해봤어요. 그럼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제가 아이와 시간을 효과적으로 보내기 위해 빠뜨리지 않는 일과는 바로 산책. 1일 1산책은 필수입니다. 산책은 엄마가 큰 힘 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일단 나가서 걷기만 해도 다양한 크기의 자동차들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길을 걷는 강아지와 고양이, 날아가는 새들, 색과 모양이 달라지는 나뭇잎들, 꽃들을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오감 자극의 종합 세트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무료. 걸으면서 체력도 기르고 다양한 자극을 받으며 뇌발달도 촉진되니 날씨와 컨디션이 허락한다면 무조건 나갑니다. 두 번째, 저는 아이와 놀 때 어떤 놀이를 만들어낼지 고민하기보다는 아이를 유심히 지켜보면서 아이가 관심을 가지는 것에 대해 설명해주고 그 물건을 가지고 와서 만지게 해주고 소리를 들려줘보고 냄새를 맡게 해주는 등 아이의 관심을 제가 조금 더 확장해주는 방식으로 놉니다. 예를 들어서 유모차를 타고 가다가 아이가 꽃을 주의 깊게 보고 있으면 안아서 꽃을 가까이에서 보고 냄새를 맡게 해준다든가, 강아지가 지나가면 설명해주고 집에 돌아와서 강아지 인형으로 오늘 보았던 것을 다시 이야기해주는 식으로요. 핵심은 아이의 시선과 관심을 따라가는 것. 그러려면 아이와 노는 시간만큼은 핸드폰을 보거나 다른 것을 하지 않고 온전히 집중하는 자세가 필요하긴 해요. 그래도 우리가 하루 종일 아이와 노는 건 아니니까 놀 때만큼은 폰을 내려두는 거죠. 세 번째, 실생활 물건 충분히 활용하기. 이제 27개월이 된 저희 둘째가 노는 모습을 보면 비싼 장난감이 많이 필요 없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물론 자동차나 블럭, 인형 등 기본적인 장난감은 있지만 아이의 관심사는 수시로 바뀌고 용도가 정해진 장난감에 대한 흥미는 금방 떨어지니까요. 오늘만 해도 둘째는 책장에 놓여있던 일회용 밴드를 모두 꺼내서 두세 개를 공들여서 까더니 인디언처럼 이마에 붙이고 뛰어다니고요. 제가 서랍에 넣어둔 물건들을 하나씩 다 꺼내서 만져보고 또 드라이기를 손에 쥐고 자동차 수리를 한다며 징 하고 소리내면서 놀았거든요. 아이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실생활 물건을 가지고 많이 놀아요. 아이들도 엄마 아빠가 사용하는 물건이 더 재밌어 보이나 봐요. 그래서 아이 손 닿는 곳에 위험한 물건을 미리 치워두고 나머지는 아이가 충분히 만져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스스로 놀이를 만들어내고 즐겁게 노는 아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놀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바로 아이와 노는 부모 자신이 즐거워야 한다는 점이죠. 아이는 부모의 기분을 금세 알아챕니다. 그리고 감정은 금방 전달되죠. 아무리 좋은 장난감이나 교구를 준비해준다 하더라도 부모인 내가 아이에게 짜증을 내고 있거나 이렇게 다 사주고 다 해줬는데 왜 안 가지고 노냐고 화를 낸다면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다는 본래 취지에 맞지 않죠. 사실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우려면 엄마가 잠도 잘 자고 먹을 것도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아이 키우면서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육아는 체력전이니 나의 상황 안에서 최대한 잘 먹고 잘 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실천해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는 육아에서 힘 빼기입니다. 내가 하기 버거운 것을 아이를 위해 무조건 희생할 거야 라는 마음이 아닌 부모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지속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아이와 함께 잘 살아갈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듣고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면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한 번의 시도가 또 다른 경험으로 이어지고 그 시간들이 쌓여 여러분의 육아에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아이의 발달을 적절히 자극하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아이 둘을 키우며 실제로 경험해본 실전 육아와 정보들을 토대로 엄마는 힘 빼고 아이는 스트레스 빼고 중요한 것만 남기는 육아에 도움되는 정보들로 돌아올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육아하세요.